네, 반갑습니다. 시바쌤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의 주제는요, 공기업 면접에서 이 사람만 설득하면 합격한답니다. 자, 무슨 소린가 싶죠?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설득을 해 보겠습니다. 우선 질문을 드릴게요. 면접위원이 보통 이 5명, 맞죠? 5분 혹은 이제 3분이 들어옵니다. 보통은 이제 정규직 면접은 5분이에요. 공기업 면접은. 그러면 면접위원 5분 중에서 과연 누가 제일 중요할까요? 자, 이런 질문 처음 들어보시죠. 지금부터 저는 철저하게 채용 대행 업체의 직원으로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면접에 직접 들어가는 입장에서 얘기를 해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면접위원 5명 앉아있으면 아, 다 중요하지, 뭐 중요한 사람이 따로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저 5명 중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공기업의 면접위원 구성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공공기관의 면접위원들은요, 무조건 뭐 4명이든 3명이든 5명이든 외부위원이 많게 구성이 됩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채용비리 때문에요. 내부위원들이 더 많으면은 내부위원들끼리 단합을 해버리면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외부위원을 무조건 많이 배정을 하게 돼 있는데, 5분이 만약에 이제 구성이 된다면 제일 중요한 사람은 일단 여러분들이 명패로 알 수 있습니다. 명패에 위원장이라고 돼 있는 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그건 내부 위원들 중에서 최고 직급자 분에게 보통 위원장 명패를 놓습니다. 임원 면접이면은 보통 사장님이 들어오시면 사장님이 위원장이에요. 그래서 위원장이라고 명패가 따로 돼 있으면은 그 분이 제일 중요한 사람입니다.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위원들이 요렇게 그냥 배치가 돼 있고 전부 다 명패가 위원이다. 그러면 제일 중간에 있는 사람이 제일 중요한 사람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사장님이 면접에 들어오시면 어디에 앉히겠어요? 구석에? 아니죠. 중앙에 앉힙니다. 그러면 이런 외부 면접위원들은 어떻게 선정이 되는가? 외부 면접위원들은 보통 채용 대행사에서 섭외를 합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내부에서 사실 추천을 하기도 해요. 근데 추천하는 그 면접위원이 딱 들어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채용 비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2배수에서 3배수 이제 면접위원들을 정해서 고르게 만들죠. 채용 대행사에서 선정을 해서. 그래서 그때 들어가는 게 보통 내부 이제 전 대기업 임원들, 삼성, 뭐 현대 이런 이제 대기업 임원들, 그리고 시중에 활동하시는 NCS 관련 전문위원들, 그리고 공정한 면접을 위해서 노무사분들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뭐 때에 따라서 뭐 대학 교수님들 이런 분들이 들어오시기도 합니다. 면접위원으로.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요즘 채용 인원이 많이 줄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 생깁니다. 기계직 5명, 그 다음에 뭐 전기직 6명, 행정직 3명 이렇게 이제 뭐 뽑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면접 타임마다 면접 직무 전문성을 갖춘 면접위원들을 섭외하는 게 가능할까요? 예산이 안 돼요. 예산도 안 되고 굉장히 채용이 복잡해집니다. 예를 들면 3명 정도 만약에 평가를 하려면 이거 한 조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면접 시간이 정말 길어도 30분이에요. 30분 심사하러 오십시오 라고 하면 누가 심사하러 오겠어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 각 직무별로 전문 면접위원들, 직무 전문성을 갖춘 면접위원들을 섭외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뭐 이제 메이저 기관들 같은 경우에 직무별로 채용 인원이 엄청나게 많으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경우 있어요. 행정직 50명 뽑고 기계직 뭐 한 5명 뽑는다. 그러면 행정 전문가를 앉혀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5명은 그냥 행정 전문가가 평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면접위원들이 보통 구성이요, 직무 전문성 면에서 조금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직무 전문성을 갖추고 있다라고 해도요, 이 조직 관련 질문들 있죠. 인재상에 일치하는가 아니면 조직 내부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 질문을 던졌을 때 그 답변이 맞는가 안 맞는가, 이런 거는 외부 면접위원들은 전적으로 내부 면접위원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나가고 나서 면접위원장을 필두로 해서 막 서로 대화를 합니다. 면접위원들끼리 뭐 1번 지원자 나은 것 같습니다. 3번 지원자가 좀 더 낫죠? 그러면 그때 외부위원이 막 질문을 해요. 방금 뭐 조직 관련 답변을 했는데 이 답변한 게 맞습니까? 라고 합니다. 그럼 내부위원이 그 답변을 해주겠죠. 그러면 전적으로 그 답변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이 외부 면접위원은 내부 면접위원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게 공기업의 면접입니다. 특히나 위원장 같은 경우에 내부 면접위원 중 최고 직급자입니다. 임원직 면접이면은 사장님이 보통 들어오죠. 그런데 이렇게 발언하면서 안 됩니다. 이렇게 발언하면은 감사분이나 아니면은 이제 저희 같은 채용 대행사에서 그런 발언 하시면 안 됩니다. 외부 평가위원들도 이거 반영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위원장분들, 특히나 이제 특히 사장님 저는 면접에 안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이 오늘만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 왜 그래요? 임기직이잖아요. 또 딴 데 가십니다. 한 2년 하다가 사장님 바뀌잖아요. 공공기관은. 그래서 막 이렇게 실수로라도 이런 발언을 하십니다. 그러면 어때요?
외부 면접위원은 아, 그런가요? 아, 아닙니다. 저는 3번 지원자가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안 해요. 이건 금전적인 이유도 커요. 면접위원들이요, 보통 면접 한번 오면요, 정말 적어도 50만 원 받고요. 정말 짧게 보는 건 아니면 뭐 하루 종일 보면은 100만 원도 받아갑니다. 그러면 면접위원들 어떨까요? 또 오고 싶죠. 여러분들은 사활을 다해서 면접을 보지만은 면접위원들은 거기서 앉아서 하루 종일 평가하면 50만 원, 100만 원 받아가는 겁니다. 또 오고 싶겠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내부 면접위원들의. 그래서 또 오고 싶은 외부 면접위원들은 이 내부 면접위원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평가는요, 여러분들은 생각하시잖아요. 면접 당시에 여러분들을 평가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보통 연필로 평가해놔요. 위원장을 필두로 해서 위원들이 보통 다 연필로 평가를 해놓고 여러분들이 나가고 나서 위원들끼리 누구를 합격시킬지 누가 더 나은지 막 의견들을 공유를 합니다. 그러면 외부 위원들 말을 듣겠어요? 입김이 세겠어요? 아니면 외부 위원들 입김이 세겠어요? 딱 이런 상황입니다. 상급자가 내가 밥 살게, 중국집에 아무거나 시켜, 난 짬뽕. 그러면 어때요? 하급자들은 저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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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요. 짜장 짬뽕밖에 못 먹습니다. 그렇게 되는 게 보통이에요, 면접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면접 때 이걸 어떻게 활용하시냐면 보통 가운데 앉아있거나 위원장인 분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분의 반응을 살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답변하셨을 때 그분이 고개를 끄덕이는지 리액션이 괜찮은지, 그리고 다른 지원자들이 답변하실 때 어떤 답변에 대해서 가운데 그 위원장분이 좋게 이제 반응을 하시는지, 그런 것들을 갖다가 빨리 캐치하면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합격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즉, 가운데 앉아 있는 사람, 그리고 위원장 명패가 붙어 있는 사람, 이 분만 설득할 수 있으면요, 여러분들의 합격률이 대단히 올라가실 겁니다. 면접 때 한번 활용을 해 보십시오. 위원장을 설득시키십시오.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요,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